안 내려가게 버티세요. 이게 극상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 아파해요. 이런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아 해보세요. 물어봐요. 아, 다물고 오른쪽, 왼쪽, 정면 보시고 버텨보세요. 어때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턱에서 생긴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어깨 패턴이 있는 사람들이 병원을 가면 그렇게 얘기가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아프니까 오, 극상근? 그럼 초음파를 봐요. 극상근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치료합시다. 그러고 주사를 주고, 인대가 파열됐으니까 이제 강화하려고 인대 증식 치료를 해서 이제 프롤로테라피를 할 거고, 그다음에 체외충격파를 재생한 치료를 자꾸 할 텐데, 이게 목이 쏠리니까 어깨가 말리면 이 회전근개가 앞에 하나, 위에 하나, 뒤에 두 개, 네 개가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유독 99% 위가 깨지거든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깨를 보호해 주려는 뼈가 이렇게 위에 있어요.
네.
관절 위에.
음,
근데 목이 떨어서 어깨가 말리면 팔뼈랑 어깨뼈 사이에 이렇게 근육이 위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어깨가 말리면 이게 붙어요.
음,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쓰니까 얘가 닳아갖고 찢어져 나가는 게 회전근개파열 중에 극상근 파열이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그 상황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붙어버리니까 닿으니까 자꾸 아픈 거거든요.
어,
그래서 수술할 때 일부러 위에 뼈를 깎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게 목이 쏠리니까 어깨가 말리면서 팔뼈랑 어깨뼈 사이가 닿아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패턴을 펴버리면 어깨가 펴지면서 이게 훨씬 나아지거든요.
어,
이럴 경우는 체외충격파 인대증식 치료가 도움이 되긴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형외과 의사들이 그렇게까지도 얘기를 하거든요.
어,
현상 유지가 목표지 개선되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대부분 극상근 파열은. 그러니까 목이 쏠리는 양상 때문에 자동으로 소흉근이 긴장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강화시킬 바에야 얘를 푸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어깨를 돌려요.
음,
좀 부드러울 거예요, 아까보다는. 근데 어깨를 돌려버리면 얘가 다시 긴장돼요.
어, 네네.
이 어깨 돌리는 운동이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 그럼 이거를 억지로 풀 게 아니라 이 자체를 개선시켜야지. 장치가 그걸 해줄 거라고. 장치가 목이 안 되면 목이 뒤로 빠지면 그거 시키는 게 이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파인하게 튜닝을 해야죠. 근육 균형 좀 더 잡아주는 거랑, 그 다음에 인대가 약해요.
네.
잡아 당기면 힘줘요. 인대가 약해요. 그러니까 인대를 해결해야죠. 그래서 저 때도 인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인대가 약해진 건 음식 때문일 거고, 그래서 음식 조절하자고 얘기를 하는 거라.
어,
전체적인 인대 약화가 나타나면 장내세균 언밸런스를 봐야 되고 음식에 대한 걸 봐야 돼요. 독소가 많아지거나 장내세균 밸런스를 깨기 좋은 음식을 빼는 게 되게 문제가 돼요, 사실은. 그래서 어깨는 어깨 자체에서 시작된 경우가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 치료가 잘 안 돼요. 걔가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깨진 거는 보이지만 치료를 해봤자 별로 좋아졌다는 얘기를 못 하거든요. 어깨가 말리는 거는 상체가 말린 거고 등이 굽어서 이렇게 돼 있는 것 때문에 같이 말려 들어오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펴서 들어가야지, 그냥 이제 그렇게 접근하는 게 되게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